권성동 대표가 대통령 권한대행 헌법재판관 임명이 불가하다고 주장을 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 임명이 가능하다?
아, 그렇죠. 음, 그렇죠.
아니면 임명이 불가능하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재판관이 지금 6인 체제인데 9명이 원래가 정상적인 거잖아요.
네.
그랬을 때 불가하다고 했는데 진짜 불가능한지 가능한지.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맞히는 퀴즈입니다.
먼저 당신의 의견을 묻는 질문이 주어지며 질문에 대한 의견을 투표하게 되는데요.
그런 다음 자신과 같은 선택을 한 사람들이 몇 퍼센트일지 추측에 입력해 주세요.
점수는 오차범위 20% 내외로 투표 결과에 근접할수록 높게 부여됩니다. 다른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맞출 수 있는 게임.
동의율 퀴즈에 참여해 보세요. 아, 진짜 오늘은 근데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
어렵다.
아니, 그 답은 알겠어. 근데 또, 예, 그러니까 답은 알겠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그게 더 궁금하네요, 진짜 저도.
답은 아시죠, 당연히. 그렇죠? <laughs>
그래서 일단 법으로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게 맞는데요. 지금은 그 대통령이 사고, 거리는 아닙니다. 여기는 탄핵소추가 예를 들어서 의결이 되고 그 다음에 파면이 돼야지 이제 거리가 되는 것이고, 지금은 직무수행을 할 수 없는 사고 상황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어떤 적극적인 것까지 할 수 있느냐, 아니면 현상 유지만 해야 되느냐, 이것과 관련해서도 뭐 오늘 여야가 엄청나게 치열하게 다투었고요.
네. 그렇죠. 직무. 네. 음, 음,
제가 헌법책에서 봤을 때는 예, 헌법재판관입니다.
음,
맞습니다. 헌법재판관에 대한 내용이고요. 제가 헌법책 공부할 때는 그러니까 현상 유지가 정답으로 우리는 다수설이라고 전 배웠어요.
음, 음, 네.
예, 그래서 근데 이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새로운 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냐, 그 현상 유지 범위에 들어가느냐. 근데 헌법재판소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9인으로 원래 이렇게 돼 있는데 세 명씩 추천이 가능합니다. 대통령이 3명 추천하고요.
그렇죠.
대법원장이 3명 추천하고 국회가 3명을 추천하도록 돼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가
그래서 이번에 3명 나머지 비어있는 공석은 국회 추천 몫입니다. 그래서 이걸 3명을 민주당이 다수당이어가지고 2명을 추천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국민의힘이 1명을 추천하도록 돼 있어요. 근데 원래 이게 이렇지는 않은데, 예, 아마 제3당 여야가 합의해가지고 1명인데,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이거 약간 민주당이 약간 비판받아야 될 지점인데, 민주당이 이걸 9월부터 일부러 안 했어요.
원래는 한 명 한 명하고 한 명은 여야가 네. 물 들어왔죠? 안 했잖아.
<laughs> 안 했어요.
<laughs>
왜냐면 탄핵을 기존에 남발을 많이 했었잖아요. 뭐 방통위원장 여러 개가 되면 이 탄핵을 시켜놓고
그렇죠.
그러니까 정지 상태를 계속 끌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안 했어요.
아니,
근데 갑자기 비상계엄이 터지니까 이걸 부랴부랴 하게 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저는 방식은 잘못됐지만 대통령의 계엄이란 방식은 절대 용납할 수 없지만 사실상 국가기관 마비시킨 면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아니, 저는 마비라는 거에 동의는 하지 않아요.
<laughs> 혼란?
왜냐면, 아니, 대행 체제가 있으니까 저는 물론 이제 그 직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게 맞다고는 보는데, 하여튼 뭐 지금 상황은 저는 뭐 그 민주당이 자충수가 돼버린 거예요.
야, 네.
이게 이럴 줄 몰랐는데 갑자기 이게 돼버려가지고 하여튼 뭐 그래서 부분인데 오늘 문제는 국회 추천 몫을 지금 권한대행이, 한덕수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있는데 한번 결론 문제 풀어보시고요. 결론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민주당에서는 저 정도 소극적인 행동은 해야 된다 하잖아요.
근데 또 뭐지? 거부권?
거부권은 하지 말고 특검도 <laughs> 법률안인과 특검은 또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거부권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요. 좀 이율배반적인 게 있긴 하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좀 속이 보여.
아니 원래 이재명 대표는 내가 존경한 줄 알았더니 진짜 존경한 줄 아느냐 그러신 분인데.
심지어 떡을 두 개 다 손에 넣으려고 해.
그러니까요. 그건 아닌데. 하여튼 결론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아, 그래서 가능해요.
네.
제가 봤을 때도 가능합니다. 예, 가능한데, 근데 이게 대통령 몫은 불가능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면 본인이 실제로 누군가를 골라야 되는 거잖아요.
추천하고 임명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되는데, 이건 국회 추천, 그러니까 타 헌법기관 추천 몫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임명 자체는 그냥 형식적인 거에 불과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권한대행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예, 예.
세대, 성별.
성별로 한번 가볼까요? 거의 한 7대 3?
네.
네, 그 다음 최종 결론 한번 보겠습니다.
네. 최종 한 7대 3 나오겠네요.
7대 3 되겠네요.
6점, 7대 3.
아, 7대 3 정도 되겠네요.